얼마 전 지인의 차량 벤츠 GLS 350D가 D단에서 변속이 안 이루어지고 N단으로 바뀌는 현상이 생겼다고 문의가 왔습니다. 몇 차례 N단과 D단을 오가면 쿵 변속 충격과 함께 D3단으로 바뀌면서 운행은 가능하지만 하루에도 몇 차례씩 이런 증상으로 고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차량은 18만 킬로 주행 차량인데 6만 킬로의 중고차로 구매하여 구매 후 얼마 안 되어 미션 오일을 한 차례 교환은 했었으나 그 뒤에 교환 없이 10만 킬로 이상 주행한 상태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미션 내부 밸브 바디 교환을 해야 할 것 같아서 업체 몇 군데 문의해 본 결과 22만 260만원 견적이 나왔습니다. 고장의 원인은 운전 습관 등 여러가지 조건도 따져봐야 하지만 정기적으로 미션 오일 교환을 안 한 것이 주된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에서 오토 미션 관리 꿀팁도 확인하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토미션 교환을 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자동차 관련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달에 지인이 운영하는 공업사 갔다가 깜짝 놀란 일이 있어요. 옆 라인에 있던 KO 한 대가 미션 교체하는 걸 봤는데 주행거리가 고작 8만 km더라고요. 사장님한테 물어봤죠. 이게 왜 이렇게 빨리 고장났어요? 그랬더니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D만 놓고 타는 사람 차는 다 이래요. 이 말 듣고 저도 소름 돋았습니다. 왜냐면 저도 그렇게 타고 있었거든요. 오늘은 제가 정비소 사장님들 세 분한테 직접 듣고 정리한 내용 전부 다 공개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차 수명 확실히 늘어납니다. 자동 변속기 AT죠. 여러분, 이거 왜 자동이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편하라고 자동이에요. 근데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자동이라는 게 생각 안 하고 타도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매일 출근길이 고지대여서 오르막을 길게 올라야 한다는 가정입니다. D만 놓고 올라가면 뭐가 일어나냐면 차가 2단, 3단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매일 출퇴근 때마다 200이라면 수천 번 반복이에요. 그럼 미션 안에서 뭐가 일어나냐? 오일 온도가 확 올라갑니다. 정상 80도에서 120도까지 확 치솟아요. 정비업계에서는 이런 말이 있다고 하네요. 오일 온도 10도 올라가면 미션 수명 절반으로 줄어든다. 농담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래요. 자, 그럼 이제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정비소 사장님이 본인 차는 이렇게 탄대요. 오르막이 보이죠? 이때 가속 페달에서 살짝 발을 뗍니다. 그리고 재빨리 레버를 내려요. 수동 모드인 차량은 수동 모드로 바꿔서 2단 또는 3단에 놓고 언덕을 오릅니다.
SL 모드만 있는 차량은 L 또는 S에 놓고 언덕을 오릅니다. 아니, 그럼 매번 이렇게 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익숙해지면 3초도 안 걸려요. 급경사 30% 이상, 남산 같은 곳. 2단 고정속도 20에서 30km 속도. 보통 오르막 아파트 진입로, 고가도로 진입. 3단 고정속도 30에서 50km 속도. 완만한 오르막. D 유지하거나 3단 속도 자유. 실제로 해보시면 연비 및 변속 충격도 확실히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차가 힘들어하는 느낌이 없어졌어요. 전에는 오르막 올라갈 때 으윽 하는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여유있게 쭉쭉 올라가는 느낌? 자, 이제 더 중요한 이야기 할게요. 내리막입니다. 여러분, 내리막에서 D 놓고 브레이크만 밟고 내려가시죠? 저도 몰랐을 때는 그랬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세요? 2023년 양평 한 내리막에서 SUV 한 대가 중앙선 침범 사고 났어요. 원인이 뭐였냐? 베이퍼 락 현상. 쉽게 말하면 브레이크가 작동을 안 한 겁니다. 브레이크는 마찰열로 작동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계속 밟으면 온도가 300도, 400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럼 브레이크액이 끓어서 기포가 생기고 그 순간 브레이크가 푹 들어가면서 제동력이 확 떨어져요. 내리막에서는 무조건 저단 고정입니다. 수동 모드에서 저단으로 바꿔주면 엔진의 회전수가 높아지며 저항을 하게 됩니다. 그럼 브레이크 밟을 때 엔진 브레이크가 도와주기 때문에 브레이크 페달을 깊게 밟지 않아도 됩니다. 하이브리드 타시는 분들 B모드 꼭 쓰세요. 내리막에서 B모드 쓰면 엔진 브레이크 플러스 배터리 충전까지 동시에 됩니다. 연비도 올라가요. 안 쓰면 진짜 아까워요. 자, 여기까지는 운전 습관이었고요. 이제 진짜 핵심 나갑니다. 미션 오일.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미션 오일 무교환으로 알고 계십니다. 그냥 엔진 오일은 바꾸는데 미션 오일도 있나? 이 정도였죠. 미션 오일이 하는 세 가지 역할. 윤활 부드러운 변속의 핵심. 변속기 안에는 기어가 수십 개 맞물려 돌아가요. 이게 맨날 금속끼리 부딪히면 당연히 마모되죠. 미션 오일이 그 사이에 막을 만들어서 보호해줍니다. 냉각 overheat 방지. 아까 말한 것처럼 변속할 때마다 열이 나요. 미션 오일이 그 열을 흡수해서 식혀줍니다. 그런데 오일이 오래되면 냉각 능력이 떨어져요. 유압 전달 변속 작동의 핵심. 자동 변속기는 유압으로 작동해요. 오일이 압력을 전달해서 기어가 바뀌는 건데 오일이 더러워지면 압력 전달이 제대로 안 됩니다.
그럼 변속이 늦어지거나 충격이 생겨요. 여러분, 엔진 오일은 5,000km마다 바꾸면서 미션 오일은 10만 킬로미터 동안 안 바꾸는 분들 진짜 많아요. 자, 그럼 내 차는 괜찮은지 체크해 볼까요? 아래 증상 중 하나라도 있으면 미션 오일 점검 필요합니다. 미션 오일 교환 신호 5가지. 1. 변속할 때 덜컹 충격이 느껴진다. 오일점도 저하, 유압 불안정. 2. 신호 대기 후 출발할 때 반응이 늦다. 오일 오염, 압력 손실. 3. 고속도로에서 kickdown 시 변속 지연. 오일 노화, 필터 막힘. 4. 미션 쪽에서 윙 이상한 소리. 오일 부족 또는 심각한 오염. 5. 주행거리 8만 킬로미터 이상 한 번도 안 갈음. 무조건 교환 권장. 정비소 사장님들 통합 의견입니다. 일반 승용차 6만에서 8만 킬로미터마다, SUV 대형차 5만에서 7만 킬로미터마다, 하이브리드 8만에서 10만 킬로미터마다 부담이 적음. 급가속 많이 하는 분 5만 킬로미터마다. 교환 비용은 15만원에서 50만원 선인데 미션 고장나면 몇백만원 수리비 나갑니다. 비교가 안 되죠? 마지막으로 이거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 당장 고치셔야 합니다. 미션 킬러 습관 top 5. 1. 정차 중 D에 놓고 브레이크만 밟기. 신호 대기할 때 D 놓고 브레이크만 밟고 계시죠? 이거 미션에 계속 부하 걸려요. N으로 빼거나 오토 홀드 쓰세요. 2. 완전히 안 섰는데 I나 P 변속. 후진 주차할 때 차가 덜 섰는데 R 넣는 분들, 이거 변속기에 충격 엄청 갑니다. 반드시 완전 정지 후 변속. 3. Kickdown 남발. 추월할 때마다 엑셀 확 밟는 분들 계시죠? 가끔은 괜찮은데 습관처럼 하면 미션이 버티질 못해요. 4. 겨울철 예열 없이 바로 출발. 시동 걸자마자 바로 출발. 미션 오일도 워밍업이 필요합니다. 최소 30초는 기다리세요. 5. 과적 급경사. 트렁크에 짐 가득 싣고 오르막 올라가면 미션이 울어요. 정말로. 자, 오늘 내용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오르막 2단 또는 3단 고정, 수동 모드 활용. 내리막 저단 변속 플러스 엔진 브레이크. 미션 오일 6만에서 8만 킬로미터마다 교환. 변속 충격이나 지연 즉시 점검. 정차 시 N 또는 오토 홀드. 여러분, 차는 소모품이 아닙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20만 킬로도 거뜬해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오토 미션 관리 꿀팁 잘 활용하시면 수리비 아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 차종 알려주시면 맞춤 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마이카 오래오래 타세요. 차톡차톡이었습니다.